안녕하십니까. 유언 상속 후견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공증인 이상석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상속재산 분할이 불가한 경우에 대하여 설명해 보겠습니다. 피상속인의 채무는 상속분할이 불가합니다. 피상속인, 즉 사망인, 망인, 고인 다 같은 소리죠. 피상속인의 채무 전부를 상속인 중 특정인에게 면책적으로 인수시킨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상속채권자에게 대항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망인의 채권자가 상속인들끼리 한 협의를 무시하고 공동상속인 전원에게 법정 상속분율에 의한 책임을 물을 수도 있습니다. 가분 채무인 돈 갚을 채무, 금전 채무는 채무자 사망 즉시 법정 상속분에 따라 공동상속인들 각자에게 나누어져 각각 승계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고인의 채무를 유족들끼리 분배하는 것이 상속재산의 협의분할은 아니지만 면책적 채무인수의 실질을 가지는 것이기 때문에 채권자가 승낙하기만 하면 채무의 분할 협의도 유효하다는 게 판례입니다. 그리고 상속받은 임대 건물의 임대보증금 반환 채무는 불가분 채무이므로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하면서 해당 건물을 상속받기로 한 취득자들에게 보증금 채무도 일치시키게끔 분할해야 분쟁이 안 생깁니다. 은행예금은 상속분할이 불가합니다. 고인이 은행에 저축해둔 예금을 상속인들끼리 특정인이 찾아가지라고 하는 식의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불가합니다. 예금 채권은 망인 사망 즉시 법정 상속분에 따라 공동상속인들에게 나누어져 각자의 몫으로 귀속된 각자의 채권이고, 은행 거래 약관상 예금 채권은 타인에게 양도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모르고 고인의 예금을 상속 분할 공증해 주는 것은 전문가가 할 일이 아닙니다.
만일 고인이 남기고 간 예금을 한 사람이 전액 인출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상속 예금에 대한 인출 및 수령 위임장을 공증사무소에서 인증서로 공증받아 은행에 제출하면 됩니다. 이때 만일 상속인 중 1인이 연락 두절인 경우에는 가정법원에 부재자 재산관리인을 선임해달라고 청구하면 됩니다. 보험금은 상속분할이 불가합니다. 생명보험금의 수익자를 사망인 본인으로 지정해 놓았거나 아무런 수익자 지정이 없는 경우엔 보험금이 사망인이 남기고 간 유산, 상속재산이므로 사후에 상속이 돼 상속재산 분할의 대상이지만, 생명보험금의 수익자를 상속인이나 상속인 중 특정인으로 지정해 놓은 경우에는 보험금이 망인이 남기고 간 유산 상속재산이 아니라 특정된 수익자의 재산이므로 사후에 상속이 안 돼 상속재산 분할이 불가합니다. 즉, 보험계약상 수익자가 상속인으로 기재되어 있다면 보험금 지급 청구권과 보험금은 상법 제730조에 따라 보험 수익자, 상속인들의 고유한 재산입니다. 따라서 피상속인이 남기고 간 상속재산이 아니므로 그에 대해 상속재산 분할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그런 경우엔 망인 생전에 수익자 변경 신청을 해두면 주고 싶은 특정인에게 줄 수 있게 됩니다. 유족연금은 상속분할이 불가합니다. 피상속인 고인의 사망으로 근로관계가 종료되면 유족연금이 지급되는데, 각종 연금법에 의한 유족급여는 법률과 계약에 의해 수급권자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수급권자의 고유 권리이므로 상속재산이 아니라서 상속재산 분할의 대상이 아닙니다. 사망한 근로자가 공무원이라면 공무원연금법 제3조, 사립학교 교사라면 사립학교 교직원연금법 제2조 등의 연금의 수급권자가 정해져 있으며, 국민연금 가입자인 경우에는 국민연금법 제72조, 제73조 등의 유족연금의 수령자의 범위와 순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부조금, 조의금은 상속분할이 불가합니다. 부조금, 조의금, 조의금은 조문객들이 상을 당한 유족들인 상속인에게 증여한 것이므로 고인이 남기고 가신 상속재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부의금의 귀속에 관해서 판례는 먼저 장례비용에 충당하고 남는 것에 관하여는 공동상속인들이 각자의 상속분에 응하여 권리를 취득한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상속 후 처분된 재산은 상속분할이 불가합니다. 상속 개시 당시에는 상속재산이었던 재산이 그 후 매매로 처분되거나 토지 수용, 멸실, 훼손 등으로 상속재산 분할하는 시점에는 상속재산을 구성하지 아니하게 되었다면 그 재산은 분할의 대상이 될 수 없고 그 대가로 받은 처분대금, 보험금, 보상금 등 대상 재산을 분할의 대상으로 해야 합니다. 대상 재산은 종래의 상속재산이 동일성을 유지하면서 형태가 변경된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상속재산 대신 그 대가를 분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속재산에서 발생한 과실은 상속분할이 불가합니다. 상속 개시 후 상속재산에서 발생한 과실, 즉 건물의 차임, 월세, 임대료, 예금의 이자 등은 상속재산이 아니기 때문에 상속재산 분할 대상이 아닙니다. 대법원은 상속재산 중 빌딩 건물이라는 특정 상속재산을 상속인 중 1인의 단독 소유로 하기로 상속재산을 분할한 경우 민법 제1015조 본문에 따라 상속 개시된 때에 소급해 그 건물을 단독 소유한 것으로 보게 되지만 상속재산의 과실인 임대료 수입까지도 소급해서 단독으로 차지하게 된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임대료 수입은 공동상속인들이 상속 개시, 즉 고인 사망 당시를 기준으로 산정되는 구체적 상속분의 비율에 따라 이를 취득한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즉, 빌딩 소유자 사망일부터 상속재산 분할 협의 성립일까지 사이에 상속재산으로부터 발생하는 과실, 수익 등은 상속 개시 당시 존재하지 않았던 사후 발생물이어서 상속재산이 아닌 별개의 공유재산으로 보아 공동상속인들이 법정 지분대로 소유하는 공유재산이므로 고인 사망일부터 상속인들 간 상속재산 분할 협의 성립일까지 사이의 임대료 수입은 상속인들 전원에게 각자의 법정 지분만큼씩 돌려줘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상속재산을 분할하지 말라는 유언이 있는 경우에도 상속분할이 불가합니다. 민법 제1012조에 의하면 피상속인 사망자는 유언으로 상속재산의 분할 방법을 정할 수 있고 상속 개시의 날 사망일로부터 5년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기간 내의 분할을 금지할 수 있기 때문에 상속재산을 분할하지 말라는 유언이 있는 경우에는 상속재산 분할이 불가합니다. 그러고 보면 남기고 간 게 너무 없어도 섭섭하고 남기고 간 게 너무 많아도 고달프지요.